안녕하세요. 개발하는 현진입니다. 저는 오늘 웹페이지 개발과 웹페이지 개발 시 필요한 UI tool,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제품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웹페이지 대부분 인터넷 사용자들이 보고 분야를 가리지 않고 이용되고 있으며 IT 개발자들이 가장 흔하고 많이 종사하는 분야죠. 근데 이 웹페이지를 사용자들이 이용하는 게 간단하게 느껴지지만 사실 간단하게 이용이 가능하게 개발을 하기가 쉽진 않아요. HTML5, CSS, JavaScript, 표준 스펙 사용해서 개발하죠. 근데 필요한 걸 모두 개발하기엔 시간도 부족하고 게다가 사용성, 성능, 안정성, 보안성을 제공하면서 개발을 해야 하는데 이게 개발자들이 고생고생을 해요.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 UI 개발 도구와 UI component가 필요한 겁니다. 근데 이것도 단점은 있어요. 첫 번째, 기존 개발 방식과 달라서 헷갈려요. 두 번째, 개발 환경과 기술이 너무 종속적이에요. 근데 이런 와중에 이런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주는 아주 좋은 솔루션이 있어요. 빠른 데이터 처리 성능을 자랑하는 SBGrid, 다양한 종류의 차트 기능이 있는 SBChart, 마지막으로 스프레드시트 형식의 SBGSheet, 그리고 이렇게 세 개를 모두 아우르는 제품이 바로 SBUX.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을 직접 들어보기 위해 소프트보울을 방문하였습니다. 안 들릴 테니까 수화로. 이태규 대표의 얘기 들어보죠.
익숙한 개발 형태의 코딩을 사용하도록 제공하고 있고요. method는 50개 유형, 2411개의 기능, SBGrid는 400개, SBChart는 57개, 그리고 G시트는 102개로 총 2920개의 기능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SBUX는 그 자체 기술이 아닌 웹 표준 기술로 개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EXE 파일이 설치되거나 아니면 ActiveX가 설치되거나 이런 것이 없습니다. 저희는 웹 표준 기술을 지향하기 때문에 저희만의 어떤 이렇게 해야 된다 이게 없습니다.
웹 표준 준수 기본이고 표준 개발 환경에 유연성, 확장성 좋아, 국내 최초 non ActiveX 기반으로 외부 의존도 낮추면서 종속성 탈피 선두주자지 삼위일체를 이뤘어요. 시작도 그리드와 차트 분야를 전문적으로 하여 UI component를 출시한 기업이니 노하우도 상당할 수밖에 없고 고객사도 수두룩하고 이미 서울시에서 선정한 강소기업이에요. 더군다나 회사 분위기도 엄청나게 좋다던데.
근데 지금은 야근이 없어졌고 그 워라밸을 강조하는 기업으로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목요일 날 점심시간을 2시간을
아, 점심시간 2시간을 줘요?
예, long lunch day라고 저희를 표현하는데 실질적으로 long lunch를 즐기는 모습 지금 많이 안착돼 있고 상당히 보기 좋고 좋습니다.
네. 아, 네.
예. 그리고 저희가 만 3년 근무를 하면은 황금 열쇠를 드려요.
실제 금으로 된 열쇠를.
예.
아, 정말요?
황금 열쇠를 드리고 그리고 또 만 5년을 근무하신 분께 또 드리고 황금 열쇠를 휴가도 함께 또 제공해 드리고 그리고 직원들이 일에만 좀 전념할 수 있게 다과라든가 그런 걸 상시 비치 먹거리를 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 커피가 맛집으로 소문이 났습니다.
오늘은 웹 개발에 도움을 주는 소프트보울이라는 회사와 솔루션인 SBUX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간편하고 빠르게 표준으로 SBUX를 대표하는 소프트보울의 문구입니다. 많은 개발자분들과 기업들이 웹 개발과 component 이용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다면 SBUX가 해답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발하던 현진이었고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당 제품에 대한 문의는 포탈에서 소프트보울을 검색해주세요.